과자를 먹고 있던 어느 날, 전 생각을 했습니다. 깡통을 내 손에 끼고 라이벌을 하면 어떨까? 그래서 진짜로 했습니다. 아, 이게 실은 문제가 하나 있어요. 그게 실은 예를 들어 자동차로 따지면 엔진이 있고 몸이 있고 바퀴 두 개가 달려있죠. 근데 방향키가 없어. 근데 앞 뒤엔 나무가 있는데 그걸 앞 뒤로밖에 못해. 그래가지고 이걸 피하지 못하는 약간 좀 그런 느낌입니다. 어휴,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<laughs> 진짜. 어휴, 아, 힘들어. 이거 방향을 못 찾겠는데. 아, 안 되겠다, 이거. 어휴. 이게 맞네. 연막이 그 와중에 막네. 어딨어, 어딨어. 어딨어, 어딨어. 조금씩 적응하고 있어. 조금씩, 아, 씨. 연막으로 하고 달려간 다음에 어딨어? 어휴. 진짜 이거 못하겠는데. 아니야, 할 수 있어. 아니야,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넌 할 수 있어. 오케이, 데미지 먹혔고. 일단 데미지는 먹긴 먹였는데. 아, 이거 너무 힘든데. 아유, 카메라. 어딨어?
거의 다 됐어. 어, 이, 좀만 더, 좀만 더, 좀만 더 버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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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티기만 하면 돼. 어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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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<laughs> 아, 이게 되네? 어우씨. 해주고. 슉, 아, 맞다, 총. 아, 못 잡겠어, 이거. 좀만 더, 좀만 더. 어, 뿌리. 어, 어. 됐다, 됐다. 어딨어? 어디? 어, 됐다, 됐다. 어, 먹였어, 먹였어. 좀만 더 버텨. 좀만 더. 어, 더, 더. 어, 좀만 더. 지금! 오! 이게 되네? 어, 됐어. 어, 좀만 더, 좀만 더. 뭐야? 뭐야, 이거? 어? 뭐지? 뭐야? 뭐야? 어, 나갔어. 예, 이겼다. 이겼다. 예, 뿌링클스로 이겼어요. 드디어 이겼어요. 이겼다. 에이. 어쨌든 이긴 거니까 빨리 구독, 좋아요 눌러.